혹시 이 세 가지 증상 중 하나라도 있으신가요? 지금 당신의 혈당이 조용히 망가지고 있다는 소름 돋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정말 심각한 건 65세 이상 여성은 무려 5명 중 1명이 당뇨병 환자라는 통계입니다. 폐경 이후 급격히 찾아오는 불청객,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첫 번째 신호, 아무리 푹 자도 풀리지 않는 만성 피로입니다. 포도당이 에너지가 되지 못하고 소변으로 다 빠져나가니 몸이 계속 기력이 없습니다. 두 번째 신호는 잘 먹는데도 몸무게가 쭉쭉 빠지는 급격한 체중 감소입니다. 포도당을 못 쓰니까 우리 몸이 지방과 근육을 녹여 에너지를 만들기 때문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밤에 화장실을 3번 이상 가고 시도 때도 없이 물이 당기는 다음 다뇨 증상입니다. 소변으로 당을 내보내려 수분을 끌어쓰다 보니 몸이 탈수 상태가 됩니다. 자, 이 세 가지 신호 중 나는 몇 개에 해당되시나요? 다음 영상에서는 이 혈당 신호를 잡는 기적의 비법들을 공개할게요. 건강한 100세 인생, 구독하고 저와 함께 만들어 가세요.